이제 크보 쓰리 앤 쓰리 마지막 주말 삼 연전 프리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지만 이제 구 연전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이번 삼 연전은 그냥 삼 연전이 아니라 거의 육 연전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계속해서 기아가 이어지, 아, 경기가 이어집니다.
네. 그렇죠.
날씨가 변수일 것 같긴 한데, 음, 날씨 혹시 예보는 어떤가요?
날씨 예보요?
네.
갑자기?
네. 아, 그냥
아니, 아니요. 아니, 원래 목요일만 비예보가 있었어요.
<laughs> 비, 어, 그랬던 것
잠깐만. 한번 봐보,
예, 그러니까 주말은
같은데. 예.
한번 봐보요.
괜찮을 겁니다.
제가 한번 봐보죠. 뭐, 예.
예.
날씨는 제가 잘 보니까.
목요,
아, 화요일 날 비 올 확률이 팔십 퍼센트네.
예.
화요일 날이, 아, 토요일도, 토요일도 약간 비 소식이 살짝 있을 수 있고, 예, 요 정도가 조금은, 어,
오월 육일이네요, 그러면. 어. 토요일. 음.
근데 토요일은, 아, 근데 이- 이번엔 더블헤더가 없죠.
음,
예,
네.
네.
예,
그러니까 토요일과 화요일에 살짝 이제
할 수가 없습니다.
예.
비 예보가 있긴 있는데
<laughs> 음,
어.
세상 못 믿을 게 또 기상청이기 때문에, 예, 좀 지켜봐야 되겠다.
예.
와야 오는 겁니다.
예.
와야 오는 거.
자, 일단 내일부터 시작되는 주말 삼 연전 대진표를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야, 이거 뭐 재밌을 것 같습니다. 광주에서 기아와 한화가 만납니다. 한화가 진짜 이번 주, 이제 이번 주, 주중, 주말, 그리고 이제 어린이 연휴까지 해서의 삼 연전 강팀과 치르는데 진짜 한화가 상위권 혹은 이제 일 위까지 내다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될 수도 있다.
네.
예, 그리고 진짜 강팀이 될 수도 있다.
저는
강, 강, 강팀으로서 자리매김 완벽하게 할 수도 있다.
네, 네.
예.
요 상징성이 큰 경기인 것 같아요. 지난해 챔피언 김도영이 돌아왔다.
네.
물론 야성은 빠져 있지만, 어, 조금씩 경기력이 살아나고 있는 기아를 만약에 한화가 엘지처럼 이렇게 잡아, 잡는다면 한화의 기세는 진짜 더 이렇게 올라갈 것 같고요.
음. 네. 음.
그리고 다음 경기도 이 다음 이제 어린이날 쪽에 또 삼성을 만나거든요.
네네네.
그러니까 한화는 지금 딱 그거예요. 여기서 이제 진짜 우리 팀이 올해 강팀이냐, 우리 팀이 경쟁력이냐 확인할 수 있는 첫 번째 시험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사직에서는 롯데와 NC가 맞붙습니다. 아, 롯데 위닝 시리즈 했으면 좋겠다.
음, 가능성이 있죠.
그러니까요. NC 상대로는 뭐 그래도 한번 해봄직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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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씨가 네, 예.
예.
사실 한때 진짜 NC가 롯데를 그냥 거의
발랐죠, 그냥.
음.
예, 예.
때려잡았죠.
네.
<laughs>
<laughs>
음.
그런데 지금은 예, 롯데의 기세가 너무 좋고 반면 NC는 지금 집 떠 나와 있는 기간이 너무
예. 음,
그렇죠.
길어졌어요.
음.
그러니까 제가 박민우 선수하고 얘기를 하면서 느꼈던 게 이게 짐을 매일 싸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원정이 계속 이어지니까 그게 너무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음.
물론 이제 구단에서 최선을 다해서 뭐 음식이나 이런 건 차질 없게 다 해주는데 좀 힘들대요.
음.
진짜 많이 힘들대요.
그렇지, 힘들죠, 확실히.
예, 예.
심적으로도 그렇고 실제 육체적 피로도 쌓이고 있을 거고.
그렇죠. 이게 원정을 다니면 이게 그렇게 많은 움직임을 하는 것도 아닌데 피곤해요.
음.
사실 원정이면은 이게 운동량이 적거든요. 홈팀에 비하면.
네.
근데 호텔에서 생활한다는 게 약간 조금 다운되는 그런 게 좀 있습니다.
맞아요. 예, 예.
네.
힘들 겁니다, 많이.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사직에서 롯데와 NC가 맞붙게 되고요. 자, 그리고 아, 삼성이 대구로 갑니다. 거기도 이제 분위기가 안 좋은 두산을 만나네요.
네.
네.
그래서 저는 딱 관전 포인트는 대구에서 삼성 타선은 또 한 번 그 활화산 같은 타격을 보여줄 것인가.
음. 음.
지금까지 그래왔으니까. 어, 상대가 이제 잭 로그 좀 만만치 않은 투수이긴 한데요. 그리고 삼성도 이제 또 승리가 안정적인 후라도가 나가니까 첫 경기부터 좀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잠실에서는 LG와 SSG의 대결이 펼쳐지는데요. 자, LG도 버티기 못 이긴 합니다만 계속해서 이렇게 끌려가는 분위기. 지금 루징 시리즈만 삼 연속이기 때문에 분위기 반전을 만들어내야 되거든요.
네. 무조건 예, 요 경기를 통해서 이제 반전하려고 하겠죠.
사실 팀으로 봤을 때는 분위기 반전하기에 지금 현재 성적으로 봤을 때는 SSG 나쁘지 않은데 문제는 최정이 복귀한다는 거죠.
네.
네, 만만치 않을 거예요.
예. 그러니까요.
예.
예.
그래도 다행인 거는 최정이 복귀했는데 잠실이라는 점.
음.
<laughs> 문학에서 최정은 뭐 최정 선수 어디서든 다 잘 치지만 문학에서 최정보다는 잠실이 넓으니까.
네.
예. 그런 게 이제 최정 선수의 위압감을 확인해 줄 수 있느냐, 요게 관전 포인트고, 최근에 앤더슨 선수가 내일 선발인데 좋아요. 앤더슨 광속구가 또 어떤 위력을 떨칠지.
음.
그리고 반면 또 LG도 손주영 선수가 뭐 올해는 진짜 리그를 대표하는 에이스급 선, 투수로 성장 중인데 요 첫 경기부터 불꽃 튀는 대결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케이티가 어, 키움을 홈으로 불러드립니다. 자, 이 경기도 뭐 현재까지 객관적인 전력으로 보면은 케이티가 아무래도 앞서곤 있습니다만, 예.
그렇습니다. 맞아요. 예.
키움이 이제 이 고리를 좀 어떻게 끊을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클 것 같아요.
음.
그래도 뭐 키움이 이번에는 로젠버그하고 하영민이 들어가니까 그렇게 뭐 확 밀리지는 않을 겁니다.
네. 음.
그러면 이제 케이티 같은 경우에는 고영표 선수가 나와요. 고영표 선수가 뭐 완봉도 하고 올해 지금 너무나 좋은 모습 보-, 보이고 있는데 고영표 선수의 기세가 계속 이어질지도 관심입니다. 고영표 선수가 올해 제가 알기로는 퀄리티를 못한 적이 개막전 빼고는 없는 것 같은데, 그죠?
음.
이십오 일 두산전 빼고는 없는데 이 기세가 육 이닝, 칠 이닝, 육 이닝, 구 이닝, 육 이닝.
음.
예, 고컬스, 음, 고영표 선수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도 관심이 갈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이제 앞으로 펼-, 내일부터 펼쳐질 주말 삼 연전 음, 승부 예측 한번 해볼까요? 자, 예, 언제나처럼 사실 매주 하고 있습니다.
괜찮겠어요? <laughs>
지금 어쩌다 보니, 예, 어쩌다 보니 매주 하고 있는데, 어, 위에 아래서부터 올라가도록 하죠.
아, 그래요? 네.
일단 키움과 케이티의 대결. 아까 말씀했다시피 변수 같은 경우에는 키움은 그래도 괜찮은 투수가 이번에 선발로 나온다. 케이티도 근데 뭐 케이티는 애초에 좀 뭐 탄탄한 팀이고, 어, 승부 어떻게 보시나요?
그러니까 지금 키움이 그래도 일, 이, 삼 선발이 나오는 거거든요.
네네네.
음.
어, 로젠버그, 하영민, 김윤하가 나오는 거고, 이제 케이티는 고영표, 오원석, 어, 저기, 저, 저 뭐야, 쿠에바스.
아, 케이티가, 케이티가 세다.
이렇게, 예, 이렇게 나오는데, 양팀 다 타격은 조금 떨어진 상황이긴 한데요.
네.
불펜은 지금 케이티가 훨씬 낫거든요.
음.
키움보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케이티가 조금 낫죠.
케이티가 위닝 이상 할 것이다.
예, 예, 위닝 할 것 같습니다.
위닝.
음, 음.
예.
저는 일방적일 것 같습니다. 케이티가 삼 빵.
케이티가 아, 스윕승 할 것이다.
음.
오.
선발진내 그리고 이제 홈.
네.
근데 여기서도 뭐 지금 일, 키움이 이 일, 이, 삼 선발에 나온데도 스윕 당하면 심각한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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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제작진 이거 적어 놓으십시오.
예.
<laughs> 자, 그러면 이제 LG와 에스에스지의 대결. 여기 이거는 좀 예측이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앤더슨의 최정.
변, 변수가 많은 경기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LG 같은 경우는 누가 올라오죠?
페이스가
어,
LG는 로테이션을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잠시만요. 어.
손주영 나오고요.
네.
네, 손주영이고 일요일 날이 어 그러니까 일요일이 코엔윈이었거든요, 원래.
예. 손주영 다음이 잠시만요.
아, 그 대체 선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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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대로 나오지 않을까
네.
그렇게 준비할 것 같아요.
싶은데, 네,
그리고 나서 임찬규 선수가
음.
네, 네.
들어옵니다.
임찬규가 나오고.
예.
어, 여긴 좀 어렵다.
음, 저도 어려워요.
네.
음,
아,
그래도 저는 LG가 좀 낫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예, 예.
에스에스지보다. 음, 최정이고 뭐고.
예. <laughs> 아니, 왜냐면 지금 LG가 운이 좋은 거예요.
<laughs> 음.
오늘 경기 취소된 게.
네.
오늘 경기가 취소 안 됐으면 내일 선발이 최채흥이었어요.
네.
그러면 확 밀리거든요. 그러니까 확 밀리는데 지금 이제 손주영이니까 손주영하고 임찬규니까 대등하게 선발 싸움을 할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어, 그러니까 좀 타격이 좀 떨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좀 LG가 잠실에서 LG는 조금 그 문학 아니 저기 저 에스에스지보다 조금 낫지 않을까.
음.
작년 상대 전적에서도 보면 LG가 십일 승 일 무 사 패
네. 음.
오, 그렇네요.
압도를 했어요.
네.
네.
그러니까 LG 선-, 선수들은 SSG 전에 항상 자신감이 있다.
음.
거기도 홈이다. 이런 거를 여러 가지 감안했을 때는 LG가 좀 그래도 유리하지 않을까?
음. 두 분 다 한 뭐 위닝 이 대 일 정도로?
이 대 일? 어,
네.
두 분 다 이 대
어, 네.
근데 뭐 확 기우는 매치는 아닙니다, 이거.
정도로?
네네네.
음, 비슷비슷하다.
비슷비슷할 것 같아요. 네.
하지만 이 대 일 가능성 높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대구의 강자 삼성과 두산. 요거는 뭐
여기도 저는 뭐 원사이드한 경기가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요?
네.
어.
다만 이제 그 삼성이 이제 선발 투수가 이제 후라도부터 또 시작되거든요. 아, 그럼 저는 원사이드한 경기, 삼성의 타격이 어마어마할 것 같다. 왠지.
음, 두산이 잭로그로 시작하죠.
네.
예.
예.
그러니까 후라도, 레이예스, 최원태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예, 예.
예.
그러면 어, 삼성 만만치 않죠.
음.
반면
반면에 두산은
두산은 잭 로그가 들어오잖아요. 잭 로그,
네.
최승용, 예, 네.
최승용, 최준호 뭐 이런 식으로 갈 것 같네요.
음. 그러면 정세영 기자는 삼성의 수입승
네, 뭐 그 가능성도 없지 않아 점쳐진다.
그 가능성이 크다. 음.
저도 삼성이 우세죠.
근데 그렇게, 예, 그렇게 되면 두산은 진짜 초 위기죠.
음.
예.
그러면은 만약에 이게 세 경기 다 내주게 된다면은 아까 여덟 경기 반 차였나요? 여덟 경기 차였나?
음, 네.
선두랑
그럼 승패 마진이 마이너스 열 개 가까이 아홉
마이너스
마이너스 열 개.
개,
구가 되는 거죠.
마이너스
구가 되는 거죠.
예, 지금 마이너스 육이거든요.
구가 되나? 네, 육이에요?
예, 예.
예, 그러면 만약 스윕해 당하면 마이너스 구면 아주 분위기가 심각한 거죠.
어. 음, 알겠습니다.
예.
자,
게다가 그 다음이 LG하고 어린이날
<laughs> 맞아.
음, 음.
더비잖아요. <laughs> 예, 예, 예,
아, 그치, 맞네. 예, 어린이날에 항상 LG하고 붙으니까. 예. 아, 참 고민이 커질 것 같은데.
네,
그냥 가능성의 이야기지만 진짜 이승엽 감독 이러다 위험해지는 거 아니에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laughs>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네,
예. 저 여론이 좀 많이 들끓을 것 같다는 이 마- 왜냐면 지금 분위기도 너무 안 좋은 게 하필 대진도 안 좋고,
음, 음,
네.
예, 상황, 상황적으로 너무 안 좋네요.
맞아요. 예.
만약에 그래도 좀 이제 이길 가능성이 좀 있는 팀과 맞붙었다면은 조금 상황이 나아질, 형편이 나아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사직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NC와 롯데의 대결.
롯데가 낫죠.
네.
음.
지금 NC보다.
저도 예,
음.
예, 네.
롯데가 지금 기세가 너무 좋고, 예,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롯데
여기도 원사이드한 경기가 나올 수도 있겠다.
수입도 가능하다.
네. 야, 이거 다 거꾸로 가면 진짜 재밌겠다.
오. <laughs>
어, 어, 내가 찍는 것마다 다 거꾸로.
근데 뭐 스윕까지는 안 갈 것
네.
예, 이
같은데.
수입까지 나갈 것 같아요?
예,
승 일 패? 예,
음.
예,
정도. 예.
음. 저는 롯데 수입을
<laughs> 예.
간절히 바라옵나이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사실 거꾸로 올라간 이유는 이 경기 때문입니다. 광주에서 펼쳐질 기아와 한화의 대결. 여기가 진짜 어려울 것 같아요, 예측이.
하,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진짜. 어떤 경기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재밌을 것 같은데 저는 아, 진짜 빡빡할 것 같아요. 예,
예.
음.
기아도 만만치 않을 것 같고, 기아가 작년에 한화를 상대로 엄청 잘했던 걸로, 예, 십일 승 오 패였거든요. 계속 압도했던 팀이었으니까 그런 자신감이 기아는 선수들은 있을 거고, 한화는 야, 그건 옛날 이야기야, 올해 우리 달라졌어, 이런 자세로 이제 맞붙을 것 같은데요.
음. 음.
아, 저 요 예측이 힘들 것 같아요.
일단은 선발부터 한번 봐야지 좀 더 판단이 쉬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예.
어, 선발이 월- 원래 오늘 선발이 어, 기아는
엄상, 예, 예, 예.
예.
양현종이었고 한화는 엄상백이었잖아요.
엄상백이었죠.
근데 기아는 양현종을 거르고 저기 올러가 내일
음.
네.
선발이에요. 근데 한화는 엄상백 그대로
어.
그대로 내고,
내일로 이어지더라고요.
그대로 가고. 예.
예.
그러니까 한화는 엄상백, 문동주, 폰세 이렇게
폰세, 예.
음.
가고 지금 기아는 어, 저기 올러, 내일,
올러. 음.
김도,
김도현. 아,
음.
김도현 이렇게, 어, 이렇게 가.
김도현. 예. 아, 양현종이 갈 수도 있나?
아, 그렇게, 그렇게 갈 수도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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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올로 레인 원투펀치가 이제 뜨는 거니까.
예, 예,
야.
그러니까
그렇다고 또 폰세. 폰세 문동주
엄상백, 엄상백, 문동주, 폰세.
엄상백 또, 또 불펜이 또 세잖아요, 한화.
예. 음, 음.
어, 그렇죠. 불펜도 좀 좋죠.
예, 예. 불펜도 좋잖아.
예, 예, 예.
하지만 또 여기 또 김도영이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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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뭐 거의 비슷비슷할 것 같아요. 근데 원래 매치업이 토요일이 오- 그게 올러하고 폰세였어요.
폰서, 예.
이게 최고의 매치업이 될 상황이었는데 이게 지금 밀려갖고 이게 좀 엇갈렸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원래대로였으면 토요일 경기가 진짜 재밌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외국인 투수 제일 좋은 게 올러하고 네일, 아 저기 올러가 네일하고 폰세잖아요.
음. 네일하고 폰세. 예.
예.
진짜 리그 베스트 대 베스트 대결이 될 수도 있었는데 일단
네, 네.
그러니까요.
그건 한 단계 살짝 한 계단 어긋나게 됐습니다.
천 명 넘었네요.
자, 박수 한번 치고 가시죠. 천 명 넘었습니다.
예.
아, 이거 이거 사실 진행하는 입장에서 매 시간마다 이 얘기하는 것 좀 그랬거든요.
예.
음. 네.
예.
자, 드디어 오늘 한 분을 드릴 수가 있게, 있게 됐습니다. 자, 그, 어, 바, 방송 끝날 때쯤에 댓글을 써주신 분 중에 한 분을 선정해서 저희가 이 김도영 선수 사인볼 오늘 바로, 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나중에 본인의 이름이 호명되신 분께서는 저희 제작진 계정으로 이메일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받으실 이름과 전화번호, 주소를 함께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떤 분께 야구공을 드릴지는 나중에 단장님께서 한번 뽑아주세요. 염두에 두고 계시다가 지금 말하지 말고 또 재미없게.
아니, 아니, 몰라요.
예, 예, 네.
저 지금 댓글 너무 많아갖고 뭐 볼 겨를도 없었어요.
예. 알겠습니다.
자, 이제 천명 되니까 방송 <laughs>
예.
예,
종료해요?
예.
예.
<laughs>
아, 그래서 맞아. 예측해야지. 어, 그래서 어디가 더 나을 것 같아요?
어.
아, 저는 그래도 한화가, 예,
아, 그럼 전 반대로 가겠습니다.
어, 기아다.
예, 예,
기아가 이 대 일.
아, 여기서 드디어 갈리네.
이 대 일.
이 대 일.
네.
예, 네, 예.
기아의 이 대 일. 한화의 이 대 일. 어디서 이기고 어디서 진다.
어, 어디서 치다니?
그러니까 폰세가 이기고 폰세가 폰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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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치업.
아, 그 매치업? 아, 요, 요일.
예, 예.
내일이 엄상백하고 저기잖아요. 저, 네, 올러잖아요.
올러. 예.
네.
그러면, 아, 이거 좀 애매한데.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지금 아니 근데 이게 매치업이 원래 매치업이었으면 제가 한화 이 승 일 패인데 매치업이 지금 바뀌어갖고 내일 그러면 기아가 좀 우세할 거고 토요일도 내일하고 문동주면 아 이거 좀 내일이 그러니까
<laughs> 음. 네. 네. 뭐야, 바꿀 거야 이제.
바꿔야
<laughs>
지금 아 그러니까 이게
되겠네요.
음.
<laughs> 어
<laughs>
잘 생각해봐요.
에,
한화는 불펜도 좋아요 지금.
음.
분위기도 좋고.
아 근데 기아 불펜도 지금 좋아지고 있습니다.
네.
아, 근데 한 방에 대한 분위기는 요새 한화가 더 낫습니다. 예.
에, 아니 그냥 예정대로 할게요.
한 방에 대한 기대감은 예정대로 그냥 어 갈리는 거 어디 어디 그래서
가, 갈리는 게 좋죠. 네, 네. 네? 한화 이- 이승이.
아, 내 말은 이제 어 뭐 토요일 언제 언제 금 어 그냥, 그냥 궁금해서 한번 여쭤보는 거예요.
예, 뭐가요? 아, 요일까지 해야 돼요? 어, 씨. 아, 일요일은 한화가 압도하죠.
어, 일요일은 일단 일단 일요일 날 일 승.
폰세하고, 예, 예, 한화가.
예. 그리고
그 다음에,
문동주?
음.
야, 문동주하고 내일인데, 지난번처럼 문동주가 던지면,
음.
해볼만 하죠. 해볼만 하죠.
예, 내일은 엄상백하고 올라면은 기아가 유리하지 않을까.
네.
음.
내일은 기아, 예, 토일 한화, 예, 예,
그럼 토일. 토일 경기를 한화가 잡고서 이 승 일 패로 갈 것이다.
음.
우리 정세영 기자님은.
저는 내일 경기 빼고는
네.
예,
하나가, 아, 저, 저, 그러니까 내, 저기, 네, 그럴 것
네 경기 빼고 다 기아가 잡을 것이다. 아,
예,
같아요.
내일만.
네.
음.
음, 엄상백과 올러.
내일 잡고, 네, 올로 잡고, 마지막 날은 혹시 모르니까.
어. 예.
그래서 이 승 일 패.
음. 오.
네.
저도 이게 더 맞는 것 같아요.
아, 폰세도 잡는다는 얘기예요, 지금.
폰세를 잡아요?
음.
아, 기아가?
그렇잖아.
폰세를 어,
잠깐만, 지금 로테이션은 어떻게 되는 거죠?
일요일이 폰세라니까?
아니 지금 일요일 폰세하고 김도현이나 양현종이에요.
네. 음.
그러면 한화가 훨씬 낫지.
그러니까 저는 기, 기아 이 승 일 패를 했잖아요.
예.
어.
예.
그러니까 앞 두 경기를 기아, 기아.
아, 금요일 토요일을.
아, 앞두
아, 아,
예,
경기를 기아가
아, 아,
예, 예.
잡는다고?
아, 아.
앞두 경기를 한화 경기를.
그죠? 이게 더
응,
음.
현실적으로 맞는 것 같긴 해요.
응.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주말 삼 연전 경기 예측해봤고요. 빠르게 그 나, 바로 이어질 마지막 구 연전의 마지막 삼 연전을 보도록 하죠. 어린이날 연휴에 펼쳐지는 월화수 삼 연전입니다. 일단 대진부터 만나보도록 하죠. 자, 기아가 고척에서 키움을 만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은 뭐 키움 팬분들에게 죄송한 말씀이지만 그래도 이제 기아가 조금 한참 쉬어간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자, 그리고 창원에서 NC와 케이티 이거 결정이 났나요, 근데?
음. 아직 안 났어요. 안 났고 오월 일일이 이제 오늘이잖아요.
예. 음.
아직까지 국토부에서 뭐 발표 나온 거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조만간에 어떤 입장은 나올 것 같습니다.
음. 아직까지는 창원에서 펼쳐질 수 있을지, 만약에 창원에서 경기 못하게 된다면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네.
그 수원으로?
수원으로 가야죠. 네, 그렇게 가지 않을까 싶은 것 같아요.
케이티도 이제 그 부분엔 동일한 거고? 음.
좀 조심스럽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게 지금 예, 예, 지금 예, 좀 뭔가 이제 말씀 못 드린 뭐 부분이 있어서.
그쵸. 아니, 아, 지, 그 지난번에 기아 같은 경우도 뭐 대승적인 관점에서 본인들의 일정을 바꿔주긴 했습니다만, 그로 인해서 지금 팔월 달 한창 더울 때 연, 그 어웨이 십이 연전을 펼쳐야 되는 상황이 됐더라고요.
예. 네네네.
기아 입장에서는. 이거는 전체로 봤을 때 좀 큰 무리지 않을까.
예, 지금 이게 NC 이게 빨리 그 해결이 안 되면요.
기아 입장에서는. 음.
지금 케이비오의 공식 입장이 뭐냐면, 잠시만요. 제가 그 멘트를 좀 받은 게 있어가지고 이게 일정을 연기할 수 있는 게 이제 더는 안 된대요.
네.
그러니까 뭐냐면 어, 더 이상 추후 경기 편성이 이제 부담스러운 상황까지 왔고, 특히 이제 특정 구단의 시즌 막판 재편성 필요가 있는 경기가 이제 증가되면 이게 형평성 문제까지 휘말릴 수 있대요.
음. 그쵸. 음.
그래서 지금 여기서 더 밀리면 진짜 리그 전체가 좀 꼬일 수가 있다는 게 지금 가장 문제고, 그래서 국토교통부에서 빨리 거기서 사용, 사용해 버리면 다 끝나는 거거든요.
음. 네.
근데 그게 저는 오늘 오월 일일까지였단 말이에요.
음.
근데 뭐 제출하고 하는 그게 아마 내일 좀 빨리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러게요.
근데 오월 오일 날 이게 문제 티켓팅 같은 경우에는 바로 하면 된대요. 근데 문제가 되는 거는 이게 늦어지잖아요.
음.
막 전날에 막 발표하면 잃어버리면 구장 안에 있는 그 음식점들 입점업체 막 그 수량 이런 걸 못 맞춘대요.
네네. 아, 그렇죠.
음식 같은 게.
예.
네, 그런 거를 위해서라도 내일 정도에는 바로 뭔가 좀 조치 오월 오일 날 개장을 할 수 있으면 재개장을 할 수 있으면 내일 정도에는 좀 조치 발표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그렇습니다. 당연히 근데 이게 그 안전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에 시간이 걸리고 뭐 돌다리도 몇 번씩 두드려 보는 거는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만 이제 조금 더 힘을 내줬으면 좋겠습니다.
맞죠? 네, 네. 네, 네. 네.
자, 그리고 어린이날마다 펼쳐지는 LG와 두산의 대결 잠실에서 펼쳐지게 되고요. 자, 그리고 사직에서는 롯데와 SSG가 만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화 신구장에서 삼성과 한화가 마지막 대결. 드디어 한화가 강팀만 만나는 구연전의 마지막 대미를 장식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다섯 경기가 펼쳐지는데 이 경기 같은 요, 요 다섯 경기 같은 경우는 바로 가보죠. 바로 승패 예측으로 바로 가보죠. 뭐 팀들의 현재 상황은 이미 충분히 이야기를 했으니까
네. 네.
위에서부터 내려가 볼까요, 이거는?
네.
네, 자, 기아와 키움의 대결.
기아죠.
기아. 음.
기아는 내심 여기서 삼 대 영 스윕까지 노리고 있을 거예요.
음.
그래야지 이제 오할도 맞추고 뭐 물론 이제 앞선 한화 전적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지금 마이너스 두 개일 거예요.
그렇죠.
오할 승률에 맞나요?
음.
근데 기아로서는 무조건 다 쓸어 담겠다는 각오로 이제 덤비겠죠.
그렇죠. 아마도 여기서 좀 승부수를 던지지 않을까.
네, 마이너스 두 개네요. 네.
지금 뭐 부상으로 빠진 선수들의 복귀나 혹은 이제 전력 보강 같은 경우에는 아직 기아 측에서는 없는 거죠?
네, 특별한 얘기 나오는 것 같습니다.
특별한 얘기는 없고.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창원에서 펼쳐질 NC와 케이티의 대결.
여기도 뭐 저는 케이티?
음.
만약에 창원에서 열리면 오래간만에 오는 NC 선수들이 다 힘을 낼 것 같다는 이런 기대감도 좀 있지만 그래도 전력상으로는 케이티가 근데 좀 빡빡할 것 같아요.
음.
그냥 확 위에 있다고는 얘기를 못 하겠어요.
어떻게 보십니까, 단장님께서는?
그렇죠. 어, 저도 뭐 비슷한데 기아가 훨씬 유리하고 위닝은 기본으로 가져갈 상황이고요.
네. 음.
케이티가 엔씨보다는 유리하죠. 네, 지금 여러 가지로.
음.
그리고 저는 NC가 창원에서 한다고 해도 이 피로감이 있어갖고
네.
음,
음.
조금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러, 그렇다면은 이젠 뭐 케이티의 위닝으로 예측하시고 단장님도 한 그 정도로 예측하면 될까요?
네, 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잠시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LG와 두산.
어.
하...
이거는 근데 오월 오일 경기라는 것 그리고 LG와 두산의 대결이라는 것 때문에 이게 좀 변수가 아닐까요?
아, 그러니까.
승부라는 게 항상, 아, 물론 일단 당연히 지금까지 분위기를 보던 지금 전적을 보던 모든 게 지금 LG가 앞서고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뭔가 승부라는 거에서 우리가 기대를 하는 부분들이 이런 거잖아요.
<laughs> 네, 네.
언더독이 한번 탁 치고 올라가던가
음. 음.
근데 그, 아 근데 그런 느- 느낌이 기- 두산이 없어요.
의외의 결과를 만들어낸다던가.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지금 기- 예, 예.
이게 지금 롯데 까던 게 두산한테 갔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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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롯데 까던 게 두산한테 갔어. 예.
아니, 그러니까 아, 저는 그냥 객관적으로 얘기하는 거죠.
음.
이 기라는 게 안 느껴져요.
음. 네.
그러니까 두산 경기를 보다 보면. 그러니까
근데 이제 이 어린이날 두린이
예, 예,
네.
엘린이 얘기는 이거는 항상 변수가 너무 많습니다.
아, 그래요?
예, 워낙 빡빡하게 이날 경기만큼은
음.
음.
지면 안 된다는 두 팀의 이, 이 그게 기싸움이 엄청 세기 때문에 어느 한쪽으로 탁 치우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오월 오일은 그런데 나머지 경기들은 LG가 좀 유지하지 않을까.
음. 음.
예, 저는 좀 그렇게 좀 봅니다.
음. 저는 어.
월요일 경기 빼고 화수는 좀 LG가 좀 유리할 것 같고, 월요일은 작년에 두산이 이겼나요?
음.
어린이날? 우천 취소 기억도 있는데 하여튼 네, 변수 많습니다. 기싸.
그러면은 단장님께서는 뭐 수입도 가능하다, LG에?
아, 수입까지는 그래도 여기 콜어빈은 나오, 나오니까
음.
음.
콜어빈이 나오는 로테이션이니까 그리고 잭로그도 나오는 상황이잖아요.
음. 네.
아, 수입까지는 아닌데 LG가 위닝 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지는 거죠.
음.
음.
역시도 LG가 위닝.
네.
예.
저는 두산의 위닝 봅니다. 고효준의 대활약으로.
아.
네.
아, 그러면 이 야알못이 야구를 뭐- 그 알지 못하는 그걸로.
음.
음.
<laughs> 네.
예.
역대 어린이날 작년 빼고 성적을 보니까, 보니까 잠시만요.
네.
작년 빼고 성적 보니까 두산이 압도적이었네요. 사십일
아, 그래요?
음.
승 일 무 이십구 패.
봐봐.
어,
어린이날 시리즈.
이런 게 있다니까요, 스포츠에는.
어, 예, 보시죠.
어.
예, 음.
삼십 년 동안 뭘 했어요.
네, 아, 보- 보자고요.
<laughs> 알겠습니다. 저는 두산의 위닝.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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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자, 그리고 사직으로 넘어가서 SSG와 롯데의 대결.
아, 사실 롯데인데요.
음.
이게 S- 아니 <laughs> 인정하지 않은 게 아니고 <laughs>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LG하고 두산하고 그런 그런 라이벌 관계도 있듯이 에스에스지하고 두산 롯데 경기는 에스에스지가 롯데한테 밀려본 적이 거의
인, 인정하고 싶지 않아요? <laughs> 어, 어. 네. 네.
네, 맞아요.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예.
예, 그러니까
아, 또 저 때는 또 이제 최정이 복귀한 에스에스지구나, 심지어.
예, 예. 그러니까 최근 분위기는 분명히 롯데인데, 그러니까 그래도 롯데하고 경기에서는 에스에스지가 밀리지 않았기 때문에
음. 네. 네.
음, 음.
그래도 최정도 복귀하고 여러 가지 투수는 지금 에스에스지가 좋거든요.
음.
네.
타격이 안 터지는 것 뿐이지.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저는 에스에스지가 조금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또 롯데 팬들한테 또 혼날 것 같기도 한데, 예, 예.
저는 뭐 단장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 저는 롯데로
롯데로.
롯데로?
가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마지막 경기로 가보도록 하죠. 자, 대전에서 펼쳐질 삼성과 한화의 대결.
한화가 폰세가 나왔으니까 다음이 누구지? 그 다음에 와이즈.
폰세 다음에 와이스죠. 네, 와이스하고 어, 그 다음이 류현진, 저기 류현진 다음에 엄상백 이렇게 나오는 로테이션이죠.
예. 음. 음. 네.
네.
폰세 와이스 류현진 엄상백. 예, 맞습니다.
네.
반면에 삼성은요?
음,
삼성이 오늘 누구죠? 내일이?
후라도?
후라도로 지난번에 시작이잖아.
시작에 있으니까 후라도 원태인 하고,
예. 예.
어.
아, 후라도로 바- 바로 들어갈 수는 없구나.
음. 후라도 최원태 누구였죠?
애매합니다.
지, 지, 그 주말 삼 연전이 후라도 최원태 원태인.
원태인.
예.
뭐 요 로- 어, 로테이션인데 레이에스가 이제 들어와서 후라도 레이에스 최원태 원태인 요렇게 들어갔거든요.
음.
예, 예.
그럼 원태인으로 시작 아닌가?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아이고.
예.
원태인 시작. 이 대결이 좀 어려워 보입니다. 이게 역시.
그렇습니다. 어렵네요.
이승한, 이승현, 좌승현.
음,
네, 네, 좌승현.
예.
좌승현이 어제, 아, 저 오늘 나왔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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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나왔으니까 그 한화 경기에는 나오겠죠.
로테이션상으로 맞죠.
예, 맞,
예.
근데 중간에 어, 제가 까먹었어요.
맞죠.
그 감독이 뭔 얘기를 했는데
예.
음.
로테이션에 또 한번 변화 준다, 예,
변화. 아, 그쵸.
음.
이거는 아홉 경기 다 하게 생겼잖아요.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그럼 육선발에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한 명을 중간에 한 넣는다고
음.
예.
했는데 그 정확하게 좀 떠오르지 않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예.
네.
자, 한화의 삼성의 대결. 여기는 승부를 예측하기가 쉽지가 않아 보이는데요. 역시.
저는 홈에서 하니까 한화 이 승 일 패
저는, 네, 저도 한화. 예.
음.
예.
정도 네, 할 것 같습니다.
한화, 이승 이 패 둘 다.
지금 한화가 오늘 하루 쉬었잖아요.
네.
육선발을 안 쓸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음.
다섯 명 선발은 지금, 지금 십 개 구단 중에 가장 좋은 팀이잖아요.
네.
음.
근데 지금 삼성은 아홉 경기 다 하게 생겼잖아요.
네.
음.
그럼 육선발에 들어오거든요.
음.
그러면 좀 조금 좀 밀릴 수도 있는 거죠. 네.
음.
그 저는 한화가 좀 낫지 않을까.
야, 그럼 한화는 뭐 물론 아직 여섯 경기가 남았지만 예측대로라면 다, 단장님 예측대로라면은 선두도 가능한 겁니다.
네. 어, 엘지가 떨어지면.
예.
그렇죠.
예.
네.
근데 저는 엘지가
롯데도 마찬가지고요.
계산대로라면. 예.
뭐.
어, 아니, 아니죠. 저는 엘지가 에스에스지전이나 두산전 다 위닝할 거라고 생각했으니까
아, 위닝한다 했어요.
음.
그럼 한화도 뭐 같이 위닝하면 그 게임차는 유지하는 거죠.
한 반 유지 위닝 정도면 음.
예. 예. 스윕을 하지 않는 이상 어떤 팀이.
음. 알겠습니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 승리.